천구백오십오 년 사월 십이 일에 근데 그날이 어떤 날이냐면 그날 동격이야. 이 사월 십이 일 그날 미국 정부가 발표했대. 뭘 발표했냐면 New Polio Vaccine, 새로운 소아마비 백신이 was safe, 안전하고 효과적이다 라는 것을 발표했던 그 날이래. 근데 이때 그날 그 당연히 이 츠는 뭐야 지금? 그것의 발명가래요. 그것이 뭐야? 이거 말하는 거죠. 이 소아마비 백신의 발명가인 요나스 또는 조나스라는 사람이 질문을 했다 받았다? 질문을 받았대. 티비에서 질문 받았대. 뭐에 대한 질문 받았냐면 누가 소유하냐? 그 백신의 주인은 누구냐 이 말이야. 누구냐? 어? 그 백신의 주인 누구냐? 잠깐만. 그 백신 누가 만들었냐? 이 사람이 만든 거죠? 근데 질문했다고. 그 백신 누구 거야라고 질문했대. 그는 famous, 유명하게 reply, 대답했대. 당연히 이 사람이죠. 아니, 당연한 거야, 당연한 거야. 이 사람이 유명하게 말했대. 음, 누구 거래? 자기 거래? It's mine이야? 내 거! 이거야? 아니, 국민 거야. 라고 나는 말하고 싶어요. 이 나는 지금 누구예요? 이 사람이죠. 요나스. There's no patent. 특허가 있다 없다? 이 백신에 대한 특허가 있다 없다? 없다고. 특허가 없어요. Could you patent? 너는 특허를 낼 수 있냐? The sun. 그 태양에. 너는 태양에 특허 낼 수 있냐고. 못 낸다고. The vaccine was common property. 그 백신은 공동의 재산이다. 그 백신은 belong to, 속한다. 뭐의 것이다. The people. 사람들한테 속하는 거야. 사람들 거야. Who had donated money. 그 돈을 기부했던 사람들 거야. For the public interest. 누굴 위해서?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공익을 위해서 돈을 기부했던 그 사람들에게 속하는 거야. 지 개인 거야? 지 개인 거 아니라고. 특허 냈어 안 냈어? 안 냈다고. 그 요나스라는 사람, 소크, 살크라는 사람이, 백신 만든 사람이 was later pitied, 뭐 한대? 나중에 동정을 했다 받았다? 동정을 받았다고. 그 사람이 동정 받았대. 뭐에 대해서? 그의 결정에 대해서. 그의 결정이 뭐였냐? 그 백신에 특허를 냈다 안 냈다? 특허 안 낸 결정에 대해서 동정 받았대. 사람들이 그 사람 불쌍했대. 왜냐면 그 사람이 그 요나스 그 백신 발명가가 could have earned, 벌 수가 있었거든. Billion은 십억이죠. 십억 곱하기 칠은 칠십억 달러야. 칠십억 달러라는 건 칠십억 달러, 칠십억, 칠십억, 백억, 천억, 조, 칠조 원이야. 한국, 한국 돈으로 칠조 원을 벌 수가 있었다고. 에? 만약에 그의 백신이, 만약에 그의 백신이 has been patented, 뭐 한다면?
만약에 특허를 받았다면, 맞아? 만약에 특허를 받았다면 그 사람은 칠십억 원을, 한국 돈으로 칠십억 원을 벌 수가 있었다고. 맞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불쌍했다고. 야, 너 왜 특허 안 냈냐? 너 칠십억 달러 벌 수 있었는데? 칠조 원 벌 수 있었는데? 오케이? 근데 그의 태도는, 그 요나스 솔크라는 사람의, 이 사람의 태도는, 아니, 당연히 다, 이 사람 다, 이 사람이죠. 그 백신 <clears throat> 발명가. 그 사람 태도, 그 특허에 대한 태도가, 그 특허에 대한 이 사람의 태도는, 하지만 it's not unique. 아, 근데 유일한 게 아니었대요. 뭔 말일까 이게? 유일한 게 아니었다. 유일하지 않았다. 이게 뭔 말이야? 어떤 자기가 만든 발명품에 대해서 이 사람만 특허를 낸 게 아니라고. 뭔 말이야? 다른 사람도 이런 태도를 갖고 있다고. 이 사람만 그런 게 아니다 이 말이야. 다른 사람도 있다고. 누가? 일론 머스크가 있다고. 됐을까? 어. 일론, 이 뒤에 나와. 이 뒤에 나온다고. <clears throat> 심지어 이런 세대, 이런 시대, era, 시대에 과도한 재산 보호, 이게 뭐냐? 특허하고 똑같은 거죠. 네? 과도한 재산 보호, 특허 시대에 there is a new interest, 새로운 관심이 있대. 뭐에 대해서? Open sources and access, global goods and the notion of commons. 뭐에 대한 새로운 관심이 있냐면, 이게 뭔 말일까? Open source, open access, global goods and the commons. 이거 주인이 누굴까요? 주인이 따로 없다고. 국민들 거라고 이게. 다 쓸 수 있다 이 말이야. 어떤 걸 만들었는데 이걸 인터넷에 다, 다 공개해버리는 거라고. 나만 알고 있어야지 이게 아니라. 그래서 그 대표적인 예시가 바로 뭐야? 일론 머스크죠? 들어봤어요? 일론 머스크 씨이오라고. 테슬라 자동차의 씨이오인 이 일론 머스크가 decide 결정했대. 이천십사 년 유월에 결정했대. June. 이천십사 년 유월에 결정했대. 뭐 하기로 결정했냐면 to release all his, all of his patents. 모든 그의 특허를, 모든 그의 특허를 뭐 했대? Release, 풀어버렸대요. 뭐 하고? 제거해버렸다고. 없애버렸다고. 내가 인터넷에 다 올려놓을 테니까 보고 쓰려면 써 이거야. 근데 이게 지금 낱말 문제인데, 낱말 문제인데 원래 원본에 protect라고 돼 있어요. 자신의 특허를 보호했냐? 아니, 틀렸죠. 뭐 release, 풀어버렸다고. 제거해버렸다고. 그래서 이 기술적 리더십이라는 건 기술적 리더십이라는 건 is not defined, 결정되는 게 아니야. 뭐에 의해서? 이 특허에 의해서 정의되는 게 아니라고. 여기서 지금 define 원래 정의하다죠. 근데 뭐뭐의 특성을 나타내다. 그러니까 기술적 리더십이 라는 건 특허에 의해서 특성이 나타내지는 게 아니라고. 됐어요?
The future of sustainable transport. 지속 가능한 운송의 미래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기술이죠, 기술. 기술. 기술의 미래는 will be better served. 더 잘 제공된대. 기술이란 건 더 잘 제공될 거야. 뭐 함으로써? 공개적으로 공유함으로써 정보를 그리고 지식을 뭐 한다고? 공개적으로 공유한다고. 됐나요? 그래서 all, all, all our patents. 우리의 모든 특허는 belong to 뭐뭐의 것이다. 누구누구에 속한다. 누구 것이다? 당신들 것입니다. 이건 복수죠. 여러분, 국민들, 사람들의 것입니다. 기술적 리더십이라는 건 뭐야? 기술을 이끄는 능력이야. 기술을 이끄는 능력이라고. 네? 기술을 이끄는 능력이라는 건, 기술을 만들어내는 능력이라는 건 어떤 특허에서 정의되는 게 아니라고. 이 that이 좀 중요해. 이 that이 관계 대명사가 아니야. 절대 여기다 which 쓰면 안 돼. 선생님 왜 안 돼요? 제발 뒷문장을 따져주라고. 그 정부가 발표했다 이 that절 내용 목적을. 뒷문장이 어떠냐? 뒷문장 완전 불완전? 완전이야. 이 that은 지금 관계부사야. 근데 앞에가 the day, 선행사가 the day. 시간이네. 그럼 뭘 쓸 수 있겠냐? 여기에 when은 가능하죠. 관계부사 when 가능하다고. 근데 절대로 <clears throat> 관계대명사 which는 안 된다. 그 다음에 이 발명가가 질문을 받은 거니까 be 피피 수동태 was asked야. 그냥 asked 하면 큰, 큰일 나요. 이 사람이 지금 질문을 받은 거라고. 뭐에 대해서? 이 내용, 이 간접 의문문에 대해서 질문을 받았다. 그다음 belong to라는 게 뭐뭐에 속하다는 뜻이죠. 단어 반드시 to가 있어야 돼. 반드시 to가 있어야 한다고. belong to라고 한 덩어리야. 그다음에 이 who는 당연히 주격 관계 대명사, 뒤에 동사 나왔으니까. 뭐 시제는 요즘에 출제 포인트가 아니긴 한데 그래도 일진이니까 그것은 사람들에게 속하다. 속, 속하는 것이다. 것이었다. 과거. 근데 이 사람들이 그 돈을 기부한 게 더 먼저죠. 어? 그 공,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돈을 기부한 게 더 과거 일이니까 had 피피 이게 지금 뭐야? 과거 완료고 야가 지금 과거라고. 돈을 기부한 게 더 과거니까. 오케이? 그러니까 백신이 만들어지는데 십 년이 걸려. 예를 들면 아니면 오 년이 걸려요. 그럼 오 년 전에 이 사람들이 이미 돈을 투자한 사람이라고. 기부한 사람들이라고. 그러니까 더 과거니까 had 피피라고. 오케이?
그 다음 이 사람이 지금 나중에 동정을 한 게 아니라 백신을 만든 사람이 동정을 한 게 아니라 동정을 받은 거니까 was pitied, 동정을 받았다. 당연히 이 pity라는 건 동사 원형이 어떻게 돼? 이거죠. 이거라고. 뭐뭇을 불쌍히 여기다. 뭐뭇을 동정하다. 근데 지금 수동태라고. was pitied. Y를 I로 고치고 ed라고. 오케이? Y를 I로 고치고 ed라고. 그리고 could have 피피야 반드시. 여기 가정의 상황이기 때문에 가정법 과거 완료죠. 봐봐. If 주어 had pp. 에? If 주어 had pp. 그 다음에 주어 조동사의 과거요 have pp. 가정법 과거 완료야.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 사실을 반대로 가정하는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봐봐. 과거 사실은 뭐냐? 이 사람이 백신에 대해서 특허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과거 사실 이야기하는 거야. 특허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그 사람은 돈을 벌 수가 없었다. 이 말이야. 이게 과거 사실이죠. 근데 그 과거 사실이 뭐야? 반대로 가정하는 거야. 만약에 만약에 특허를 받았더라면 그는 칠십억 달러를 벌 수 있었을 것이다. 됐냐? 가정법 과거 완료라고 쓰면 여기 이 부분. 가정법 과거 완료를 썼다. If 주어 had 피피라고. 그 다음에 주어 조동사의 과거요 have 피피라고. 그 다음 지금 그의 백신이 특허를 준 거야, 받은 거야? 백신이 백신이 받은 거니까 반드시 내 눈에 be 피피 수동태가 보여야 돼. Be patented. 맞아요? 반드시 여기에 been이 꽂혀 있어야 한다고. 이 been이 없으면 능동이 돼버린단 말이야. 그의 백신이 had patented 하면 그의 백신이 특허를 내줬다는 뜻이 돼버린다고. 그 다음에 이 attitude to 할 때 이 to는 지금 전치사야. 그러니까 반드시 뭐 써야 돼? 동명사 써야 돼. To patenting. 그 특허한, 특허낸 것에 대한 태도. 전치사 플러스 동명사라고. 그 다음에 그래서 이 여기다 goods라는 게 공공재라고 되어 있습니다. Global goods, 지구 공공재. 이게 decide라는 동사는 뒤에 to부정사 목적을 취하죠. decide to. 지금 특허를 모두 제거해야 되니까 제거해야 되니까 release라고. 일단 뭐 하면 안 돼? protect 하면 안 돼. 낱말 문제. 그 다음에 기술적 리더십이라는 게 정의되는 거니까 수동태. It's not defined by patent. be 피피 수동태. 그 다음에 이런 지속 가능한 운송의 미래가 더 잘 제공되는 거니까 수동태. 그 다음에 by 플러스 ing, 뭐뭐 함으로써. 그래서 잠깐 봐봐. 지금 이 by 플러스 ing라는 건 전치사 플러스 동명사야. 이 sharing이라는 동명사야. 동명사 수식 누가 해? 형용사가 해, 부사가 해?
조졌죠. 부사가 하는 거죠. Openly. 봐봐. 동명사라는 건 동사에다가 ing를 붙인 거야. 맞죠? 뿌리가 뭐야? 뿌리가 동사야. 뿌리가 share 동사라고. 뿌리가 동사이기 때문에 반드시 부사가 동사를 꾸며야 한다고. Openly. Open하면 안 돼. 반드시 openly 써야 돼. 이 부사가 동사를 꾸며야 한다고. 동명사를 꾸며야 한다고. 아까 전에 말했듯이 belong to 뭐뭐에 속하다. 반드시 to가 있어야 돼. Belong to. 그냥 belong만 하면 안 돼. Belong은 자동사야.